네. 안녕하세요. 김태범입니다. 오늘 오솔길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잘 보이고 잘 들리시나요? 예, 저희 오늘 온더스포츠 12주년 특집 소소한 치킨 라이브라는 제목으로 오늘 오랜만에 라이브를 한번 열어봤습니다. 하정호 선수와 이현승 선수가 이번에 골리진 선발이 돼 있고요. 이승재, 오인교, 이민재, 지호석, 김동환, 남희두, 정호연 선수가 이제 디펜스 라인 오늘 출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상호, 이윤석, 김성재, 김상욱 선수 주장이고요. 허민준, 권우현, 권현수, 김건우, 장희곤, 이현승, 이무영, 강민환 선수가 오늘 라인업에 이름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우리나라 김우재 감독의 얼굴도 보이는데, 김우재 감독은 이번에 25세 미만 선수들이 무려 지금 15명이나 됩니다.
예.
네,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이스하키는 무엇보다도 이 굉장히 이 템포가 빠르고 위쪽에서 네, 좀 강하게 한번 슈팅을 해봤는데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신장이 196이고요. 지금 서브로 있는 파블렌코 골리도 195예요.
오!
오, 지금 위험한 상황에서 빠져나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나오는데 반대편에서 완전히 열렸어요. 네, 블로커로, 이게 뒤로 놓칠 수 없죠.
오. 네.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카자흐스탄이라는 이런 강팀을 상대할 수 있는 좋은 기회고요.
그렇습니다.
네. 우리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지금 찬스인데요?
오인교 선수예요.
오인교? 들어갔어요!
오! 선제골 대한민국에 터뜨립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싸!
<laughs> 야.
<laughs> 오인교. 제가 봤을 때는 블로커 사이드 정말 그 틈이 없었는데 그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오인교 선수에게 갔고, 오인교 선수의 슈팅. 네, 맞아요. 글러브 사이드 top corner입니다.
네.
그렇죠. 끝까지 수비해줘야 돼요. 그렇죠. 백 체크이 아주 좋았어요. 오호.
아, 위기인데요.
위험해요.
이거죠. 사실 득점 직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을 했는데,
네. 그렇습니다. 제가, 네, 출전을 하고 마는 겁니다. 여기서, 네.
알렉산드르 보리세비치 선수의 동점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좀 실수가 나왔고, 네. 이현수 골리가 네. 여기서 실수가 나가면 안 되는데, 네.
오, 대한민국 진영.
오. 배상호 선수가 아주 활발하게 움직여주면서, 네.
오, 기회예요.
잘 끊었어요. 좋아요.
shorthanded 상황에서 기회입니다. 아, 예.
배상호 굉장히 중요하죠. 네.
실수를 얼마만큼 줄이느냐. 그리고 상대 입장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무인지경이었고, 배상호 선수의 1대1 장면. 선수들이, 2대1 상황이에요.
빠른 역습 카자흐스탄이고요.
반대편 조심해야 돼요.
오추유스이라든지 뭐 한자와 치카라라든지 일제란양 소속 선수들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반대편 조심해야 돼요.
네,
거의 50%를 차지한다는 이 골리 싸움에서도 이현승 골리가 아시아리그, 오, 찬스요?
1대1이고요.
그렇죠!
다시 앞서갑니다. 정호연.
아, 정호연 오늘 디펜스들이 다 해주네요.
그러니까요.
백핸드 샷으로.
이야, 정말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
아, 이야, 정말 멋지게 들어갔네요.
야, 이
top corner로 그냥 꽂혔어요.
디펜스 선수가 이렇게 시원한 마무리.
아, 호연이 멋쟁이. 네, 몸으로 막아줘야 돼요. 그렇죠? 좋아요.
미하일로프 움직이고요.
네, 스틱 플레이 좋았어요.
앞쪽에 떨어졌어요.
오,
이현승.
그렇죠. 그냥 놔두면 안 돼요.
아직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멈춥니다.
네, 그냥 놔두면 안 돼요. 그렇죠. 중요해요.
턱 잡아내고 있는 카자흐스탄.
오, 앞쪽에서.
오, 앞쪽에서 두드려 봅니다. 트래픽인데 휘슬.
네.
다시 대한민국 진영 카자흐스탄.
네.
이현승 앞에 떨어졌습니다.
자, 김상우 선수가 너무 밑에까지 내려가면 안 돼요.
자, 이제는 역습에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네. 잡아줘야 됩니다.
3대3이에요.
오!
백핸드!
막았어요.
오! 이현승! 이야, 막았어요. 포지션을 막론하고 같이 좀 수비할 때는 수비해주는 그런 부지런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 그래서 있습니다.
또 접근하는 카자흐스탄. 그레우스 꺾어줬고 접근합니다. 카자흐스탄. 트래픽!
네. 자, empty net으로 갑니다.
자, 잘해주고 있어요. 이제는 타임아웃 empty net 카자흐스탄. 2분 정도 남았습니다.
그렇죠. 찬스예요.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Empty net이고요.
그렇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갔어요.
3대1입니다. 이러면 승리가 유력해집니다.
이야. 이야. 김건우죠?
이야, 김건우 선수 empty net 골.
김건우예요. 아, 김건우. 네.
정말 해가 거듭될수록 성장하는 모습.
아, 정말. 아, 정말 잘 넣습니다. 자, 좋아요. 스케이팅 좋아요. 누군가요? 72번.
김건우죠.
김건우. 역시 김건우. 자, empty net 또 가죠.
다시 골문 비어있어요. 한 번 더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4대1.
이야. 김상우.
김상욱 empty net 골 한 골 더 갑니다.
이야. 아우, 속이 시원합니다. 아주 그냥. 아, 여기서 김상우 받아서 아주 여유롭게 백핸드로.
레드이글스 상대로 지난 주말에 두 경기 연속골, 네, 세 골을 넣고 카자흐스탄 넘어온 김상욱 선수가 오늘 뭐 결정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종 스코어 4대1로 우리나라 대표팀이 카자흐스탄 상대로 첫 경기 승리로 가져갑니다.
네.
정호연 선수군요.
정호연 선수군요. 아, 오늘, 네, 정호연 선수.
오늘 정호연 선수의 골이 결승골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정호연 선수가 결승골을 넣고, 정호연 선수가 오늘 정말 멋진 활약을 보여주면서, 네, 베스트 플레이어 선정이 됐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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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더스포츠 구독 멤버십 후원금으로 오늘 라이브가 진행이 됐다고 말씀드리던 찰나에 인터뷰를 먼저 보셨는데요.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멤버십 지원해 주시는 분들 있죠? A 멤버십 준홍양님, 양은영님, 샵34TV님, 세일린님, 빗소리님, 이주호님 감사하고요. AA 멤버십 K하키님, 이용준님, 박종환님, 그리고 AAA 멤버십 트리플 A 서연서 월드님, JW 데디님, 오현호님, 솔길님, <laughs> 네. 챔프 멤버십도 있습니다. 방성환님, 킬러웨일즈님까지. 예, 이분들의 후원금으로 오늘 라이브 가능했고요. 금요일, 토요일에도 함께 꾸려갈 예정입니다. 예. 자, 금요일 저녁 7시 45분 박힘찬 PD가 직접 출연하는 한일전, 네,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네. 기대가 되는데요. 네.
저는 토요일에 중국전에 다시 인사를 드릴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라이브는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기분 좋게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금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